11월 14일 월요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성령과 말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시편을 읽어보면 다윗의 말의 중요성을 알았다는 사실과 자신의 아들인 솔로몬에게 이를 가르쳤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그의 아버지 다윗이 이것을 가르친 것입니다. 다윗은 죽고 사는 것이 칼의 힘이 있지 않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죽고 사는 것은 혀의 힘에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가드의 골리앗을 마주했을 때 이를 증명했습니다. 당신은 다윗이 어떻게 골리앗을 물리쳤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다윗이 매끄러운 돌과 물매로 골리앗을 물리쳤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그는 말로 승리했습니다. 사무엘상 17장을 공부해 보십시오. 다윗은 말의 힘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골리앗을 무찌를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지혜가 이끄시는 대로 도구를 사용했습니다. 그는 돌과 물매 그리고 그의 입에 있던 말을 사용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골리앗을 돌로 무너뜨리지 않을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다윗 위에 계셨고 하나님의 영은 말씀을 사용하십니다. 말은 영의 능력을 풀어놓습니다. 성령님께서는 말 없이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을 다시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의 영은 온 세상에 계셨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때 성령님께서 움직이셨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성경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그의 입의 영으로 적그리스도를 치실 것이라 말합니다. 성령은 이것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레마, 그분의 입에서 나온 말씀을 가리킵니다. 말씀을 고백할 때 당신은 하나님의 능력이 당신을 대신하여 일하도록 풀어놓는 것입니다. 말씀을 고백할 때 당신은 하나님의 능력이 당신을 대신하여 일하도록 풀어놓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인생의 위기를 맞닥뜨릴 때 겁내지 마십시오. 혼란에 빠지지 마십시오. 선포하십시오. 말로 변화시키십시오. 예수님께서 당신이 말한 것은 무엇이든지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말은 강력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전능합니다. 그분의 이름에 영원히 영광을 드립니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마가복음 11장 23절 말씀입니다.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에게 이르기를 옮겨져서 바다에 빠지라 하며 마음속으로 의심하지 아니하고 자기가 말하는 그것들이 이루어질 줄 믿으면 그가 무엇을 말하든지 다 받으리라. 우리의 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입으로 선언하면 그것은 강력하고 전능한 하나님의 능력이 이 땅 가운데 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입을 통하여 일하도록 풀어놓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통하여 우리 안에 가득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 가운데 풀어놓는 자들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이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창조되었듯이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왕국이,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권능이 풀어지고 나타나는 것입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말은 영의 능력을 풀어놓고 성공과 승리와 진보를 위해 나를 세워갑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묵상하며 말씀이 내 안에 풍성히 거할 때 나는 믿음이 충만한 말을 하고 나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풀어놓습니다. 나는 생명 안에서 내 길을 올바르게 설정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아멘.